네, 안녕하세요 사랑 시청자 여러분. 이 헌트 쇼다운은 한글화가 되어 있질 않습니다. 근데 이제 한글화가 안 되어 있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굉장히 단순한 게임이라 영어를 거의 몰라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영어를 모르면 불편한 점이 이 퍽을 찍을 때인데요. 이 헌트 쇼다운에는 trait라고 원래 특성이라고 부르는데 데바데나 그런 게임에서 뭐 특전, 그 퍽이라고 하죠. 이제 이 퍽이라고 간단하게 부르는데 퍽이 종류가 많아요. 근데 보시면 다 영어로 돼 있고 게임을 잘 모르면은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고 어떤 상황에 쓰면 좋은지, 저는 어떤 퍽을 좋아하는지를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이 아이콘은 간단하게 간략화된 아이콘이고요. 원래 이 위에 그림이 진짜 메인 그림인데 이번에 UI가 좀 이상하게 바뀌면서 좀 보기가 안 좋게 바뀌긴 했는데 하나씩 왼쪽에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이 포인트로 찍을 수 없는 퍽들, 지금 보시면 얘는 찍는데 3포인트가 들고, 보시면 이게 포인트가 없는 퍽은 인게임에서 빨간색 해골을 파밍을 해서 얻을 수 있는 파밍형 퍽입니다. 일단 현재 이벤트를 하고 있는 이 세 가지 perk, Peacekeeper, Berserker, Surefoot인데요. 이 Peacekeeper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는 이벤트가 끝나면 아마 사라질 수도 있고 정식 퍽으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 Peacekeeper 같은 경우는 이제 적 헌터를 잡고 파밍을 하면 불탄 체력이 회복이 한 칸이 회복이 되는 퍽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헌트 쇼다운은 다운이 되면 체력이 한 칸이 끝에서부터 불타요. 아예 회복이 불가능하도록. 근데 그걸 이제 적을 죽이고 그 적을 F를 눌러서 파밍을 하면 복구해주는, 한 칸을 복구해주는 퍽이고요. 이 Berserker는 melee, 여기 적힌 대로 melee attack 데미지를 2배로, 근접 공격 데미지를 2배로 해주는 퍽이에요. 뭐 좀비를 빠르게 잡거나 아니면 유저를 약공으로 뭐 빠르게 잡을 때, 확실하게 잡을 때 유용한 퍽이죠. 그리고 이거 Surefoot은 뭐 달리면서 뭐 투척물 던질 수 있거나 힐템을 쓸 수 있는 그런 건데, 솔로는 발소리를 앉아서 움직일 때 발소리를 줄여준다고 되어 있는데 뭐 아무튼 이벤트 퍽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드레날린 같은 경우는 체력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일 때 뭐 정확하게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 바로 스태미너가 차게 해주는 퍽이에요. 지금 보시면 근데 1perk이잖아요. 조금 약간 예비용으로 찍는, 도움이 크게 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퍽입니다. 왜냐면 이미 체력이 적을 때는 스태미너가 중요하지 않은 상황이 많거든요. 뭐 그냥 보험으로 찍어도 나쁘진 않은 퍽이고요. 그리고 Bloodless, 이거는 꽤 좋은 퍽인데요. 이 헌트 쇼다운에는 상태 이상이 몇 가지가 있어요. 뭐 독, 불, 출혈 이렇게 있는데 출혈은 F를 눌러서 멈춰줘야 돼요. 근데 그 출혈이 단계가 있습니다. 불도 그렇고 다 단계별로, 독도 그렇고 단계가 있는데 단계가 높은 강하게 걸릴수록 그걸 그 상태를 멈추는데 오래 걸려요. 독 같은 경우는 그 독 상태가 풀려야지 힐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독이 풀릴 때까지 오래 걸린다거나, 출혈 같은 경우는 그 출혈을 멈추는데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1단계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게, 그러니까 좀 강한 출혈을 데미지를 받아도, 강한 출혈이 이뤄지는 데미지를 받아도 바로 빠르게 체력 지혈이 가능한 그런 퍽이라서 저는 꼭 찍는 편이에요. 이게 짜증나요. 출혈이 일어나면 굉장히 짜증납니다. 출혈 멈추다가 적 붙어가지고 죽을 때도 있고, 그래서 저는 3포인트니까 찍는 편이고, 이거랑 또 세트로 찍는 퍽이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 이거 미스터 아티스트인가? 이 퍽이 이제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불악, 이거는 이제 Explosion and Bomb Lance Harpoon Attack의 데미지를 절반을 줄여주는, 그리고 Flash Bomb, 섬광탄도 지속시간을 좀 줄여주는 그런 perk이니까 폭발류에 좀 살아남고 싶다 그럼 이 perk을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Death Cheat, 이거는 이제 죽어도 헌터는 안 죽어요. 총은 다 잃는데 헌터는 안 죽는데 이거는 이제 in-game에서 farming해야 되는 perk입니다. 이거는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Determination, 이거는 헌트 쇼다운에는 근접 공격을 할 때 소모되는 스태미너가 있는데요. 그 스태미너가 가만히 있거나 그냥 걷거나 그래야지 충전이 돼요. 뛸 때는 충전이 안 된단 말이죠. 아무튼 소모를 하고 나서 다시 충전될 때까지의 그 시간을 줄여주는 이것도 쓸만합니다. 이게 스태미너 샷 같은 이제 무한 스태미너 샷 같은 걸 꽂는 게 아닌 이상 스태미너 관리를 좀 잘해줘야 되는데 달리지 못하는 시간을 좀 줄여줄 수 있겠죠. 그리고 Doctor perk 보시면 9포인트나 되는 굉장히 좋은 perk인데 포인트 드는 거에 비해서 조금 애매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은 주사기를 많이 쓰거든요. 저는 주사기를 많이 쓰는데 만약에 내가 주사기가 아니라 뭐 투척물이나 그런 consumable을 많이 쓰는데 heal템을 그런 붕대밖에 가지고 나가지 못하잖아요. 그럼 그 붕대로 피를 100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50을 채워주는데 붕대가 한번 감으면 100을 채워주기 때문에 붕대가 원래 개수가 3개인데 그 3개를 더 훨씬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체력 회복도 빠르게 할 수 있는 좋은 perk이죠. 근데 이제 저는 잘 안 찍습니다. 주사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거를 또 쓰려면은 이따가 말씀드린 Physician이란 perk을 또 같이 찍어야 효율이 좋은데, 그리고 Hornskin Blunt가 이제 일반 좀비들한테 받는 데미지를 줄여주는 perk이에요. 이제 뭐 armored나 여러 뭉쳐있는 그런 드라곤 싸울 때 도움이 되는 perk인데 사실 좀비한테 맞아가지고 큰 손해를 보는 경우는 드물어서 좀비가 나는 무섭다, 좀비를 잡는 게 어렵다 하시면 찍으시면 좋은 perk입니다. 그리고 Magpie, 이 Magpie는 bounty를 먹었을 때 antidote, 독 면역 효과랑 무한 스태미너 샷 효과랑 그리고 regeneration, 체력이 자동으로 회복되는 이제 타르코프로 치면은 그 노란색 주사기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은 효과를 한 번에 3개를 줍니다. 근데 이제 솔로 같은 경우는 이 게임은 솔로를 밀어주거든요. 솔로 밀어주기가 좀 있는 게임인데 Dark Sight boost가 원래는 5초를 줘요. 이제 Dark Sight가 뭐냐면 bounty를 먹으면 상대 위치를 5초 동안 볼 수 있는 능력, 5초, 총 5초 동안 나눠서 볼 수 있는 능력을 주는데 그걸 10초로 하기 때문에 솔로 같은 경우는 이게 1포인트라서 꼭 찍는 편이죠. 그럼 솔로는 혼자서 10초 동안 적 위치를 보면서 싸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Necromancer는 25m 내에 부상된 팀원을 가운데 벽이 있던 말던 상관없이 원거리로 살릴 수 있는 perk이에요. 근데 이거는 직접 포인트로 찍을 수 있는데 한 번 쓰면은 사라져요. Burn trait라고 돼 있죠. 그리고 솔로 같은 경우는 혼자서 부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운됐을 때, 다운된 후 5초 후에 아무 때나 본인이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체력은 full로 일어나고요. 팀원들과 좀 더 협동 플레이를 하고 싶다 그러면 찍으시면 좋은데 팀원 주변에, 팀원 시체 주변에 적이 있는지 적이 보고 있는지 아닌지를 잘 확인하고 살리셔야 되고, 저는 잘 안 찍는 편이긴 한데 이번에 밸런스가 좀 나아지면서 밸런스가 좀 깔끔해지면서 저는 요즘 종종 찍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살리는 사람도 체력이 닳았는데 지금 이번에 살린 사람도 체력이 안 닳고 그냥 perk이 사라지는 대신 거의 페널티가 없다시피 하게 쓸 수 있는 perk이라서 좋아졌다면 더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Pack Mule, 얘는 이제 아이템 박스를 파밍했을 때 아이템 박스를 파밍하면 템을 두 개를 줘요. 원래 한 개 주는데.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뭐 Lawful Pact 이런 거는 이제 이벤트 팩션에 관련된 건데 이거는 이벤트 끝나면 또 사라질 거기 때문에 복잡하기 때문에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쿼터마스터 이 perk도 굉장히 좋은 perk이에요. 헌트 쇼다운은 기본적으로 무기를 3칸짜리 하나, 그러니까 총 합쳐서 4칸을 낄 수가 있어요. 원래 주무기랑 보조무기를. 그래서 3칸 끼고 1칸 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보통 장거리 무기 하나, 애매하게 권총 하나, 아니면 또 shotgun 하나, 장거리 중장거리 교전할 권총 하나. 근데 이제 장거리는 힘들죠, 권총이니까. 네, 그런 경우 이제 저 쿼터마스터를 찍으면 3칸 2칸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shotgun을 쓰고 개머리판 없는 윈체스터 같은 걸 써서 좀 더 장거리까지 커버할 수 있거나 뭐 모신나강 단축형이나 아니면은 롱라이플을 쓰고 단축 shotgun을 쓰거나 해서 근중 장거리를 모두 커버할 수 있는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 그런 perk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perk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 Rampage, 얘는 사실 저는 인게임에서 써본 적은 없어요. 먹은 적은 있는데 적을 죽이면 바로 체력이 회복이 되는, 불탄 체력이 회복이 되는 그런 perk인데 뭐 그냥 단순히 달아있는 체력도 타는지 채워주는 모르겠어요. 불탄 거 말고. 그래서 아무튼 이 Rampage는 싸울 때 적을 잡는 순간 바로 체력이 채워지니까 좋겠죠. 그리고 이 Relentless, 얘는 이제 죽어도 원래는 죽으면은 맨 체력 끝칸이 탄다고 했잖아요. 내일 안 탑니다. 근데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burn trait고요. 그리고 Remedy, 얘는 이거를 먹은 상태에서 흰색 해골이 있어요. 이 perk을 in-game에서 먹을 수 있는 해골이 있거든요. 빨간색 해골, 이 특별한 perk 말고 일반적으로 포인트로 찍을 수 있는 얘네들도 흰색 해골이 있어요. 그 흰색 해골을 Dark Sight 이 키를 써서 그 해골한테 갖다 대면 그 해골이 먹어집니다. 먹어지면서 보스를 banishing하면서 체력이 채워지는 그 Restoration 그 효과가 발동을 하는, 체력을 채우는, 불탄 체력을 채우는 때 사용하는 그런 perk입니다. 그리고 이게 Salve Skin인가? 뭐 아무튼 얘는 이제 체력이 불타는 속도를 느리게 해줘요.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체력이 불타는 속도가 2.5배 빨라졌어요. 엄청 빨라졌어요. 뭐 한 1분 정도면 체력이 그냥 다 타서 이제 소생시킬 수 없을 정도로 이제 그 속도를 느리게 해줍니다. 그냥 살아있을 때 몸에 붙을 때도 그렇고 다운됐을 때도 그래요. 그리고 이 Shadow, 얘는 좀비들이 나를 못 봐요. 소리는 듣는데 못 보기 때문에 안 때립니다. 얘도 굉장히 좋은 perk인데 얘도 in-game에서 farming해야 되는 perk이고요. 얘도 Shadow Leap, 얘도 farming해야 되는 perk인데 얘는 좀 특이해요. 얘는 50m 내에 좀비 쪽으로 순간이동을 합니다. 그 좀비가 터지면서 그 좀비 쪽으로 순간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얘도 좀 골 때리는 perk이죠. 얘도 in-game에서 farming을 해야 되는데 써본 적은 없습니다. 저도 그때 이벤트 할 때 접어가지고. 그레이하운드, 얘는 굉장히 제가 애용하는 perk입니다. 얘는 거의 제 필수로 찍어요. 왜냐면은 스태미너 샷을 꽂질 않으면은 이 헌트 쇼다운도 달리다가 스태미너가 달리다가 숨이 차요. 스태미너가 닳질 않는데 스태미너가 닳는 것처럼 숨이 차면서 좀 느려집니다. 예, 그거를 거의 한 3배? 거의 map 3분의 1에서 거의 절반을 횡단할 수 있을 정도로 shift 계속 누르면서 계속 달릴 수 있게 해주는 좋은 perk입니다. 그레이하운드. 그리고 Resilencer, 얘는 일어났을 때 full 체력으로 일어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일어났을 때 끝칸은 타는데 그 끝칸이 탔는데 full 체력으로 일어나요. 원래는 체력이 거의 한 5, 10 그 정도, 5에서 10 정도 남은 상태로 일어나서 살짝만 맞아도 다운이 되는데 얘는 얘를 찍게 되면 팀원이 살려줬을 때 바로 전투에 참여를 할 수가 있는 좋은 perk이죠. 그리고 Levering, 윈체스터를 no zoom 상태로 속사할 수 있는, 이번에 Levering이 buff 먹어서 엄청 좋아졌어요. 진짜 거의 두 배 좋아졌을 정도로. 그래서 Levering 윈체스터나 레버 액션 총에 속사를 할 수 있는 뭐 터미너스라고 윈체스터 shotgun이 있는데, levering shotgun이 있는데 그 shotgun도 빠르게 쏠 수 있는 좋은 perk입니다. 얘도 근거리까지 뭐 커버할 수 있다 라는 좋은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 아이언 아이, 얘는 여기 적힌 대로 bolt action 총, 레버 액션 총, pump action 총을 조준한 상태로, 그러니까 조준을 풀지 않은 상태로 계속 쏠 수가 있어요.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이제 모던 워페어 같은 경우에서 조준한 상태로 장전도 하고 노리쇠도 당겼다가 하고 그러잖아요. 얘도 그렇게 해주는 perk입니다. 기본적으로 적한테 aim을 떼지 않을 수도 있을 뿐더러 기본적으로 사격 속도가 빨라져요. 그 모션이 줄어들기 때문에, 조준하는 모션이 줄어들기 때문에 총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예를 들자면은 3초에 한 번 쏠 수 있는 총을 2.5초에 한 번씩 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얘는. 그리고 패닝, 얘는 리볼버를 캐서디, 오버워치의 캐서디처럼 속사할 수 있는 방아쇠를 당긴 상태로 왼손으로 해머를 당겨서 single action 총만 됩니다. 근데 이제 single action 리볼버만 됩니다. Single action 리볼버 근거리에서 교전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perk이에요, 얘도. 그렇기 때문에 8포인트나 하죠. 그리고 Serpent, 얘는 dark sight를 써서 멀리 25m에 있는 clue, vanishing된 bounty, 줄 수 있는 bounty 그런 거를 줄 수가 있어요. 25m 내에. 솔로는 50m고요. 얘도 뭐 적이 bounty를 vanishing 해놓고 안 먹는다거나 아니면은 clue 주변에 뭐 강한 몬스터가 있어서 잡기가 힘들어서 이걸로 멀리서 먹고 하면은 안전하고 빠르게 bounty나 clue를 챙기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clue를 챙기려고 찍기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고, 상대가 bounty를 안 먹을 때, bounty를 일부러 유인하려고 안 먹을 때 몰래 먹고 튄다거나 몰래 먹고 위치를 파악해서 교전하는 그런 용도로 쓸 때 쓸 수 있는, 반은 예능이긴 한 10%는 약간 예능이 섞여있는 그런 perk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perk이에요, 이것도. 그리고 Kite Skin, 낙뎀을 줄여주는 perk이에요. 거의 절반 정도 줄여주는 perk으로 알고 있는데, 뭐 이 게임은 낙뎀이 좀 큰 편이라서 찍으시면 좋아요. 겨우 1포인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종종 찍는 perk입니다. 그리고 Assailant, 얘는 도끼, 던질 수 있는 도끼나 throwing knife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그리고 옛날에 토마호크라고 map에서 farming할 수 있는 근접 무기가 있어요. 도끼, 망치, 삽 그런 게 있는데, 삼지창이나, 삼지창이 아니라 농사 기계인데 아무튼 얘를 그걸 던질 수도 있게 해주는 perk으로 합쳐졌습니다. 얘가 옛날엔 토마호크라고 따로 있었는데 토마호크 perk을 사람들이 워낙 안 쓰다 보니까 얘로 합쳐서 뭔가를 던질 수 있는데 효과를 좀 주는 그런 perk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Ghoul perk, 얘도 굉장히 좋은데요. 얘도 좀비를 잡으면, 좀비를 근접해서 근거리에서 잡으면은 체력을 채워줘요. 근거리에서 총으로 쏴도 회복이 됩니다. 옛날에는 멀면 회복을 안 해줬는데 지금 멀어도 회복이 되는지 지금 확인이 정확히 안 되는데 얘도 좋아요. 체력이 좀비랑 싸웠을 때 한 칸이 애매하게 닳는 경우가 있거든요. 불탄 거 말고. 그럼 이제 좀비 잡아서 바로 채우면은 heal kit 안 써도 채울 수가 있죠. 그리고 얘는 Scopesmith. 얘는 아까 이 Iron Eye, 이 Iron Eye는 iron sight, 조준경이 달리지 않은 총에만 효과가 있었다면 얘는 scope류면은 그 scope 조준이 유지된 상태로 계속 쏠 수 있게 해주는 perk이에요. 얘도 scope를 쓴다면 굉장히 편해지는 perk입니다. 그리고 Vulture, 얘는 이번에 좀 바뀌었는데 좀 유저를 farming하면은 이제 consumable을 하나씩 줘요. 원래는 내가 full로 4개가 차있지 않은 이상, 4개가 차있으면 그때부터 돈을 주는데 얘는 4개가 consumable이 차있지 않아도 돈을 무조건 줍니다. 그리고 consumable이 차있으면 돈을 두 번 줘요. 그래서 훨씬 돈 벌기 좋은 perk이에요. 이것도 돈 벌려면 좋은 perk입니다. 2포인트밖에 안 하기 때문에 저는 꼭 찍어주고요.
예, Bullet Grabber는 이제 볼트를 열었을 때, 약실을 열었을 때 탄이 튀어나가는 총들이 있어요. 뭐 모신나강 약실을 열리면은 그 날탄이 그냥 나가버리는 총들이 있는데 그거를 손으로 잡아냅니다. 그러면 총알 낭비가 없죠. 보냄이나 돌체 그런 거에 모두 적용이 되는 perk입니다. 그래서 얘도 그런 총을 쓴다면, 총알이 귀하다면 총알을 별로 안 주는 총 그런 거라면 찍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Martialist, 얘는 Martialist에는 카타나를 쓰면은 발도술을 쓸 수가 있어요. 원래 카타나를 뽑은 상태에서 약공 강공만 할 수 있는데 얘를 쓰면은 칼집에 넣은 상태에서 빠르게 뽑으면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 그럼 데미지도 훨씬 세고 delay가 거의 없이 바로 공격이 나옵니다. 그래서 카타나 쓰시면은 이 perk을 꼭 찍고 쓰시면은 멋지기도 하고 효과적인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teady Aim, 얘는 조준을 하고 있으면은 scope류나 뭐 아파처 총의 흔들림을 줄여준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못 느끼겠어요. 이게 조준을 한 5초 정도 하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조준하고 있을수록 줄어든다고 하는데 그 보면 gradually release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전 못 느끼겠더라고요. 네, 저는 못 느끼겠어서 안 찍는 편이에요. 근데 효과가 느껴진다는 분도 계시고 아무튼 그런 perk입니다. 그리고 Bolt Thrower, 얘는 석궁 장전 시간을 줄여주는데 엄청 많이 줄여줘요. 거의 한 3, 4배 줄여주기 때문에 석궁을 쓰신다면 손석궁이든 손석구 말고 손석궁, 그리고 큰 석궁을 쓰시던 찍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석궁 장전 시간이 거의 한 4, 5초 걸리나? 그런데 이제 거의 한 2초 정도로 줄여줍니다. 2.5초? 뭐 절반 정도 줄여주네요. 아무튼 석궁을 쓰시면 꼭 찍어줘야 되는 perk. 그리고 얘는 Ambidextrous, 쌍권총을 쓸 때 장전 속도를 줄여주는 perk이에요. 원래는 장전을 할 때 쌍권총을 이제 하나씩 넣어주니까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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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넣어주는데 얘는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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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서 한 손에 짚고 양총에 한 번에 딱 넣어주는 그런 느낌의, 총마다 좀 다른데 아무튼 장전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 그리고 클립을 쓰는 총의 쌍권총 같은 경우는 클립채로 장전을 합니다. 그리고 이 Vulture, 얘는 trap을 disarm, 이제 해제할 때 소리가 나요. 예를 들자면은 곰덫 같은 경우는 곰덫을 밟을 때 나는 소리가 찰캉하고 똑같이 나고, 이제 trip wire 같은 경우는 그 trap이 풀리는 그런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가 안 나게 조심스럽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적이 만약에 덫을 설치하고 기다리는 상황이다 그러면 몰래 해제하고 접근할 수 있는 그런 perk이고요. 이 Vigilante는 이거는 사람 dark sight를 쓰거나 beetle 시야에서 25m 내에 있는 trap을 하이라이트해서 보여줘요. Trap을 싫어한다, trap을 확인하는 걸 내가 잘 못한다 하시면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1포인트밖에 안 하기 때문에 네, 찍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Conduit, 얘는 clue를 먹으면 우리 팀이나 내가 clue를 먹으면, 근데 우리 팀하고 우리 팀이 먹었을 때 너무 멀리 떨어지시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튼 clue를 먹으면 3초, 3분의 stamina shot boost를 줘요. 그러니까 헬스도 채워주고, 근데 헬스를 뭐 이거 굳이 이걸로 채울 수 있는 일은 없고 보통 stamina shot 때문에 찍는데 3분 동안 빠르게 계속 뛰어서 다음 clue까지 갈 수 있는 무료 stamina shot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perk입니다. 얘도 한동안 애용을 했는데 저는 요즘 이거 대신 근데 Greyhound를 찍는 편이에요. 그리고 Missed Artist, 얘는 아까 말했던 이 Bloodless하고 비슷하게 이 독 효과를 빠르게 풀리게 해주는 건데 독 효과가 한 번 걸리면은 체력 회복을 못해요. 그래서 굉장히 답답하단 말이죠. 소리도 잘 안 들리고. 근데 그거를 빨리 줄여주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Bloodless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때도 있는데 이제 독탄을 쓰는 적이 있다는 가정하에 뭐 아니면은 Hive Bomb이나 아무튼 이 두 개 중에 선택을 해서 저는 대부분 찍어주는 편입니다. 얘는 독 효과가 지속되는 걸 줄여주는, 독 데미지를 줄여주는 게 아니고 독 상태가 유지되는 시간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Beast Path, 얘는 몬스터 말고 뭐 까마귀나 오리, 말, 소 그런 게 있어요. 맵에 들키잖아요. 걔가 훨씬 가까이 가도 들키질 않아요. 차이가 좀 커서 나는 이런 야생동물한테 들키는 게 싫다, 들켜서 적의 위치를 들키는 게 싫다 하시면 찍어주시면 좋은 perk입니다. 근데 저는 잘 안 찍긴 해요. 어차피 그냥 알아서 잘 피해 다니는 편이고 이거 찍느니 다른 거 찍는 편이긴 한데 아무튼 내 위치를 좀 더 숨기고 싶다 하면은 찍으시면 됩니다. Hellhound한테는 hellhound 몬스터이기 때문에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고 적혀있죠. 이 Witness는 Dark Sight를 쓰면은 주변에 죽은 몬스터, 근데 죽은 몬스터는 죽고 나면 사라지거든요. 그 시체가 흰색 빛기둥으로 보이고 죽은 유저는 주황색 빛기둥으로 보여요. 사실 좀비 같은 경우는 누가 여기를 지나갔구나, 좀비를 여기서 누가 잡았구나라는 걸 파악하는 용도로만 쓰게 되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죽은 헌터, 그럴 때 찾기가 굉장히 좋아지는 perk인데 5포인트가 좀 비싸긴 해요. 그래서 비싸긴 해서 잘 찍진 않지만 난 작정하고 적 시체를 farming하고 싶다 그러면은 찍으시면 좋고요. 보시면은 가까워지면은 체력 회복이 증가한다고 적혀있는데 이게 뭔 뜻인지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beetle 시점에서도, 딱정벌레 시점에서도 효과는 발동이 됩니다. 그리고 Physician, 붕대 감는 속도를 빠르게 해줘요. 훨씬 빨라집니다. 붕대를 되게 느리게 감는데 거의 한 3배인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2배인가 3배 빨라져요. 그래서 이거랑 닥터랑 쓰면은 체력을 굉장히 빠르게 채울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Lightfoot, 얘는 vault, 뭐 넘기, 그리고 폴, 떨어지는 소리, 그리고 사다리 타는 소리를 숨겨줍니다. 굉장히 작아지거나 아예 안 들릴 정도로 돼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noise trap, 이제 맵에 뭐 종 같은 게 달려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유리 깨진 게 있어가지고 그걸 밟으면 소리가 나는데 그거에도 소리를 줄여준다고 적혀 있네요. 이제 보통 울타리 같은 걸 넘을 때 흐잇 하고 넘는데 그 흐잇 소리가 사라지고 어디 높은 데 떨어질 때도 그 소리를 숨겨줘요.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접근하고 싶다 하시면 이런 걸 쓰시면 좋습니다. 예전에는 이게 점프하는 소리도, 점프할 때 흡 하는 소리도 사라졌는데 너무 사기라 가지고 막 점프하고 앉았다 점프하고 앉았다 하면서 접근하는 그런 스텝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사라지고 그냥 단순히 이런 소리만 사라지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여전히 좋은 perk입니다. 그리고 Whispersmith, 얘는 총 바꾸는, 이제 1번 2번 주무기 보조무기를 바꾸는 소리를 사라지게 해주는 perk인데 사실 유효하게 쓰기는 어렵지만 아무튼 조금 신경 쓸 때가 있어요. 적 앞에서 총 바꿀 때 총 바꾸는 소리가 생각보다 잘 들리거든요. 그럴 때 쓰시면 좋은 perk입니다. 그리고 얘는 100 Hand, 얘 활 쓸 때 활을 좀 더 빠르게 당기면서 더 세게 쏠 수 있고, 그리고 근접 공격을 하면은 활로 찔러요. 근접 공격을 활로 찌릅니다. 이 perk을 찍으면은 원래는 이제 활로 그냥 활대로 때리는데 화살로 찔러요. 화살로. 그럼 더 이제 세게 때릴 수가 있겠죠. 활을 쓰신다면 꼭 찍어줘야 되는 perk. 그리고 Decoy Supply는 뭐 decoy 이제 던질 수 있는 게 있어요. 이제 총소리가 나는 decoy도 있고 그냥 짤랑짤랑 소리가 나는 decoy가 있는데 그거를 ammo box에서 채울 수 있는 그런 perk입니다. 이거 사실 잘 안 쓰긴 해요. decoy를 작정하고 쓸 게 아니면 decoy를 쓰기 어렵거든요. 근데 그리고 Blade Seer는 뭐 던질 수 있는 칼, 뭐 화살, 도끼 그런 거를 이제 Dark Sight 쓰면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perk입니다. 원래 던지고 나면 가끔씩 잃어버릴 때가 있거든요. 이제 이거 써서 찾을 수가 있죠. Gator Leg, 얘는 이제 물 지나갈 때, 깊은 물 지나갈 때 엄청 느려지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늪지대가 많은 맵이면은. 근데 이번 신map은 늪지대나 이제 강이 별로 거의 좀 좁은 편이라서 잘 안 찍는 편인데, 예전 맵 같은 경우는 이걸 거의 필수로 찍을 정도로 저는 그렇습니다. 이 소리도 줄여주고 훨씬 빠르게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데 도움을 주는 perk이죠. 그리고 프론티어맨은 툴칸, consumable 말고 이제 뭐 붕대가 3개였는데 4개가 되고, 창이 원래 1개 주는데 2개가 되고, 그런 식으로 툴을 1개씩 추가로 줘요. 한 개씩. 뭐 철조망 trap 그런 것도 한 개씩 추가로 주고, 철조망 폭탄 말고요. 얘도 7포인트 하나 되죠. 이 가젯을 하나를 추가로 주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Poison Sense, 얘는 독 상태에 걸린 유저가 Dark Sight를 쓰면 보여요. 뭐 150m라고 돼 있네요. 근데 아무튼 150m나 되나? 아무튼 독탄을 맞춰놓고 이걸 써서 wall shot을 한다거나 적 위치를 파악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뭐 독탄을 맞춰놓고 이걸로 beetle 시점에도 보이니까 beetle로 날아가면서 적을 추적해서 확kill을 한다는가, 스파크 독탄으로 한 대를 맞춰놓으면 체력이 1이 남거든요. 근데 상대가 회복을 한동안 못해요. 그럼 beetle을 날려서 그 beetle로 얘를 추적해서 죽이는 그런 perk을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피처, 얘도 투척물을 자주 쓰인다면 좋은데요. 얘는 투척물에, 그러니까 이제 뭐 throwing knife 같은 거 말고 궤적이 뜨는 투척물들, 뭐 폭탄, 화염병 그런 거를 더 멀리 던질 수 있게 해주는 좋은 perk입니다, 얘도. 근데 전 투척물을 많이 안 쓰는 편이라서 주사기를 쓰거든요. 그래서 사일런트 킬러, 얘는 근접 공격할 때 기합 소리를 사라지게 해요. 이 생각보다 헌트 쇼다운 하다 보면은 이 기합 소리 때문에 적 위치를 먼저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아요. 기합 소리가 울리거든요, 엄청 멀리까지. 그거를 기합 소리가 안 나게 해주는 perk이라서 내 위치를 숨기고 싶다 하시면 쓰시면은 굉장히 좋은 perk입니다. Vigor, 얘는 Dark Sight를 쓰면은 헬스는 이제 그 칸까지만 차지만 뭐 Regeneration을 꽂았으면은 계속 그 칸을 넘어서도 차고, 스태미너 게이지도 2배가 빠르게 찹니다. Dark Sight를 쓰고 있는 와중에. 그래서 Regeneration Shot을 꽂고 Dark Sight 상태를 머물고 있으면, Dark Sight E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피가 엄청 빨리 찹니다. 피가 엄청 빨리 차요. Dauntless, 얘는 숙련자들이 쓰는 perk이긴 한데 폭발물 이제 그런 거에 퓨즈가 작동하는 이제 지연신관이 있는 다이너마이트, 수류탄, 뭐 하다못해 choke bomb 같은 그런 것도 다 끌 수가 있어요. 가까이 가서 F 누르면 꺼지거든요. 어렵진 않아요. 가까이 가면 F가 그냥 무조건 떠서 F 뜨는 순간 F 누르면은 그 심지가 꺼져버립니다. 그래서 잘하는 사람들은 누가 나한테 초크물 던지면 바로 접근해서 그냥 꺼버리거나 공중에서 막 꺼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newbie들은 이제 쓰기가 좀 어려운 그런 perk이긴 한데 찍어서 끄면은 그 상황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황을 만들어낼 수도 있죠. 네, 아무튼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보통 한 판을 탈출을 하면 한 10 몇 포인트, 20포인트 정도 주는데, 그 전에 보통 이제 포인트 사요. 이제 헌터를 사거든요. 헌터를 이렇게 all hunter, free hunter 말고 all hunter에서 사서 아무거나 사면은 이렇게 세 가지 random trait를 줘요. 사서 들어가면 random trait를 이렇게 주거든요. random trait를 주고 이렇게 좀 여분도 줍니다. 여분의 포인트도 주는데, 아무튼 나는 이거 화살 안 쓸 건데 지우고, 지우면은 얘가 만약에 3포인트다 그러면은 1포인트를 까고 줘요. 근데 1포인트는 1포인트 그대로 주거나 1포인트짜리 perk은 1포인트 주면 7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서 거의 이렇게 다 제거를 하면은 9에서 10 뭐 8, 8, 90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그레이하운드를 먼저 찍습니다. 오래 못 달리는 게 제일 답답해서 그레이하운드를 찍고, 여기서 이제 아까 말했듯이 한 3, 4, 5 남거든요. 3이나 4, 5포인트 정도. 그러면은 4포인트 하면 뭐 네크로맨서 찍어서 팀원들 살리는 것도 좋고, 아니면은 뭐 저는 보통 이제 블러드리스나 이제 미스터 아티스트 이거 중에 찍는 편이긴 한데, 두 개 다 같이 찍어야 되는데 두 개 다 같이 못 찍잖아요. 이런 경우는. 그러면 아예 그냥 뭐 레버링을 찍어서 근접을 한다거나, 아니면 애초에 그레이하운드를 안 찍고 패닝을 찍어서 리볼버 패닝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아이언아이 이런 걸 찍어가지고 좀 더 볼트 액션 총을 좀 더 레버액션 총을 쉽게 쏜다거나 그렇기도 하고요. 그래서 4포인트로 찍기가 여기서 좀 애매한 경우가 많아서 뭘 찍어도 괜찮은 상황이 되고요. 그래서 구울퍽을 찍어서 체력 회복을 좀 담당을 해줘도 되고, 아니면 벌처퍽을 찍어서 돈을 벌기도 하고 하는 편입니다. 아니, 이런 경우 난 카타나를 쓰고 싶다 그럼 벌처랑 이 마르셔널리스트를 찍어서 하는 편이거나, 아니면 이제 볼트스로를 찍어서 석궁을 쓰고 할 수가 있겠죠. 아, 이제 한 번 더 탈출을 했다 그러면 이제 뭘 찍냐, 이제 퍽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러면 아까 말했듯 블러드리스 찍고 미스터 아티스트 찍고, 붕대를 좀 자주 쓰시는 편이다 분이십니다 그러면 피지션이나 이 닥터 퍽을 좀 찍어주시면 좋고요. 아니면 이제 패닝이나 레버링을 찍어서 그 내 총에 맞는 교전을 챙겨가는 그런 편도 좋습니다. 리사일런스도 딱 팀원이 소생시켜줬을 때는 굉장히 유효하게 느껴지거든요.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느껴져요. 이미 다운이 된 상태에서는. 이제 이것도 종종 찍어주고 하는 편입니다. 뭐 좀 퍽이 1포인트가 남는다 그러면은 이제 카이트 스킨도 찍어주고, 나는 이제 무기를 좀 쓰고 싶다 그러면 쿼터마스터를 찍고 그렇게 해주는 편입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해주시면 돼요.